어우야.
우와, 와우. 예쁘다.
저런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요.
Ada Wong. It's been a long time.
Not long enough.
절대 뜯어 말려.
I you still like to play games.
왜?
언니 도망쳐요.
Old habits. Besides, a phone call can be so impersonal.
아, 내가 위험한 게 아니었구나.
What is it you want?
<laughs>
I received some very interesting intel on you, Miss Wong. Intel that will greatly influence your future.
아니, 내가 뭐 어때서?
Curious?
언니가 아깝지.
Not in the slightest.
그건 맞지. 근데 네가 뭔데?
뭐 둘 좋다면 말리진 않겠지만은.
아, 나 에이전트 처음 해봐.
이거 봐봐.
응?
내 엉덩이 봐봐라.
그걸 왜,
<laughs> 가죽 바지다.
그, 더울 텐데, 여름에는. 땀 찰 텐데.
플루마 돌격!
예?
가라 플루몬!
양아치인가? 그냥 내가 에이다를 할 걸 그랬나?
<laughs> 지나갈 수 있나?
갈 수 있지 않아? 여기 길이네.
또 지나갈 수 있는데 이쪽, 이쪽도?
어, 어디? 뜸? 걸렸는데? 야, 이, 씨, 다 튀어나오잖아.
에차, 에차. 파이팅! 잘한다!
야, 너 어디 갔냐, 진짜로?
<laughs>
뭐, 뭐 하세요? 안 싸우고.
나 아파 좀 쉴게요.
아니, 쉬지 말라고, 이제. 안 일어나지.
아, 아. <laughs> 근데 왜 튀어나왔지?
걸렸잖여.
뭐가 걸려?
레이저.
아, 걸리면 튀어나와?
그럼.
아하.
아하는 무슨 아하야. 누가 봐도 걸리게 생겼잖아.
뭐라?
나 죽었어.
No.
왜 안 지켜줘?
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졸지에 안 지켜준 사람 돼버렸네.
난 열고. 아까 똑같이 하면 되는 거지?
똑같이 하면 안 되죠? 걸리죠, 그러면? 그러니까 여기에 길이 있더라고.
아, 아까 일로 도망쳤어. 싸우고 있을 때?
야.
<laughs> 지나가도 여기 어쩔 수 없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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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옆, 옆에, 옆길이 있잖아.
으아! 아, 여기 길 있었구나?
내가 옆길이 있다 했잖아.
<laughs> 어디 갔어?
난 다 왔음.
내가 안 가면 진행이 안 되지!
응, 그러니까 빨리 와.
아, 저기 너무 많아. 못 가.
할 수 있어.
응, 나 누웠어. 와야 돼.
응, 음, 못 가.
와!
아니, 이미 떨어져서 못 가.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어.
아, 죽었어. 아, 나 버리고.
선생님, 우리 길을 좀 체크하면서 가기로 해요.
<laughs> 체크했음!
<laughs> 그 바로 옆길이 있었어요.
아, 또 처음이잖아.
누구 때문인데?
<laughs>
아야.
뭐야.
뭐야?
왜 밀림? 운동 열심히 안 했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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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응? 나야, 나야, 나라고, 나라고, 나라고.
<laughs>
나는 암살하는 걸 좀 보고 싶은데.
아, 들켰다.
걸려! 암, 암살 좀.
암살? 목격자가 없어, 암살이야.
있잖아.
암살이지?
잠깐만, 영 좋지 못한 곳을 찔렀는데?
아, 괜찮아. 어차피 쓸 일도 없는데, 뭐.
나 게임 안 해.
<laughs>
나 이런 잔인한 사람이랑 게임 안 해.
내가 먼저 갈래. 따라와.
아, 뭐 먼저 가.
따라와.
뭐 먼저 가세요.
따라와.
빨리 가.
따라오라고.
일부러 안 가지 말고.
아, 빨리 가. 나는 남자 엉덩이 봐야 돼.
이게 뭐지? 뱀? 뱀?
뱀?
응.
Well, that was a pain in the ass.
뱀이 남자한테 좋지.
왜?
그, 말할 수 없어.
왜? 죽었어.
참 좋은데 설명할 방법이 없네.
Some teamwork isn't a strong point around here.
어, 뭐야?
Authorization recognized. Access granted.
어, 뭐야?
Wonder what else he has on file besides my prints.
직원이었노?
들켰노. 어?
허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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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 허브.
수류탄 내려놔.
소위 수류탄.
또, 또 던질라고. 갑자기. 갑자기 공중제비를 한다고?
매장 어필.
와, 너무 잘 돈다.
풍차 돌리기!
이야, 돌아버리겠다.
<laughs> 나 아파요.
네. 병원 가, 병원. 괜, 괜찮아?
뭐라고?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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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 어, 이건 좀.
물, 물이 차올라?
Think about where you are before you shoot. I mean, really.
안녕!
The hull has been compromised. Prepare to evacuate immediately.
응, 니가 가면 나도 가.
잠수 일 인용이야.
응, 텔레포트 쓸 거야.
글리치 쓰네.
뭐야? 니가 안 오면 난 죽는 거네?
죽었나? <laughs> 좋겠다. 나도 영원하고 싶다.
아, 편하네.
아! 나 아파.
안 편하다.
나 죽음.
안 편하다.
<laughs> 나 죽음.
하나도 안 편, 하나도 안 편하다.
와.
오야. 나 캐릭터 왜 이래? 나 저건데? 김흥국인데?
이거 그.
Still gross.
저거, 저거, 저거 싸야 돼, 저거.
아이씨. 아이, 벌레, 벌레.
여기 아이템이 여기 있네.
야, 이 지금 모기, 모기가 이렇게 날라다니는데 지금 아이템 문제야.
이렇게 돼 있어 어쩔 수가 없다. 다 태워버리자.
아이, 홍키파, 무려 홍키파.
<laughs>
모기가 있는데 지금 아이템 문제야.
뭐가 문제인데?
잡아야 될 거 아니야.
잡아주겠지.
같이 뜯겨 먹을래? 헌혈하고 싶어 오늘?
도망쳐야죠. 오야.
Hull collapse at twenty-five hundred feet imminent. Evacuate. Initiating verbal identification.
빨리 해킹해.
Answer all questions into the microphone.
해킹해, 해킹해.
Identify yourselves. I'm a little busy right now.
음.
Try back later.
해킹해, 해킹해.
아, cover me.
하고 있으니까 해킹해.
Am I right?
해킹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뭘로?
응? 사오템 나와야지.
If you know me so well, a world of chaos.
아, 겁나 어렵네. 아!
Not number one on my list.
저기 돼?
힘들지 않나?
Find anything interesting?
A recording from six months ago.
Then the trip was worthwhile. What's the matter? You still haven't figured it out. Allow me to clarify. Tomorrow the U S will suffer a bioterrorist attack. After that, China, and then major cities all around the world will suffer the same fate. At the hand of Neo Umbrella's very own Ada Wong.
좋아하는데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지?
If you think I'm going to sit back and be your scapegoat, Simmons,
츤데레?
근데 내가 저거는 못된 놈인데, 저거는.
you've got another thing coming.